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치수기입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책 어디쯤이냐면은 120페이지인데 키홈의 치수기입 뭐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남아있는 그 파트는 좀 이게 생소한 용어들이 있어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키랑 키홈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얘가 뭔지부터 좀 알아봅시다. 지금 이제 요런, 지금 여기 축이 있고 얘가 이제 구멍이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런 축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축에 이런 바퀴를 여기다 이제 끼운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다가 끼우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가 축이 여기 들어가면 축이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안 보이고 여기 이렇게 이제 됐겠죠. 이렇게 지금 뭐 잠깐 좀 이상하긴 한데 좀. 그래서 우리가 이 축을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이제 어딘가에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 봅시다. 아니, 고정되어 있다. 아무튼 누군가가 이렇게 힘을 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냥 마찰에 의해서 조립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얘가 돌고 얘는 뭐 이 고정되어 있는, 고정되어 있다고 그냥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을 거라는 거야. 근데 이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오는, 얘를 지금 이제 축이라 그러고 얘를 이제 여기 지금 있었던 구멍이라 그러는 건데, 이 축과 이제 구멍에다 축을 조립한 상태에서 얘가 돌아갈 때 이 축과 이 얘를 휠이라 그럴까요? 뭐 잘 모르겠다. 아무튼 바퀴? 예, 얘네들이 한 몸처럼 돌아가게 만들려면 여기가 그냥 이렇게 이래서는 곤란할 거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구멍에 이렇게 지금 이제 이 홈을 파놨고, 그 다음 축에도 요렇게 지금 홈을 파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홈을 파놓은 것을 key home이라 그래. Key home. 키는 진짜 이 열쇠라는 뜻의 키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 두 개를 조립을 해서 이쪽에서 바라보면 어떤 상태냐면, 이렇게 이제 이 축에 이렇게 이 축에 구멍이 있었겠죠. 예, 구멍이 있었겠지. 구멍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바라보면 이 얘를 조립을, 이, 그러니까 축을 조립했다고 치면 축은 또 어떻게 있냐면 얘가 요렇게 요런 상태라는 거예요. 요런 상태. 그래서 요 부분을 축의 key home, 축의 key home이라고 그러고, 요 위에 부분을 구멍의 key home이라 그러는데, 이 상태에도 그냥 이렇게 돌리면 그냥 뭐 얘가 그러니까 따로따로 돌아갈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를 하냐 하면 키라 그래서 키는 요렇게 생긴 놈입니다. 요렇게 생긴 놈을 여기다 집어넣는다라는 거야. 그러면 얘가 돌아갈 때 얘도 같이 돌아가겠죠. 그러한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요놈을 키라 그럽니다. 요놈을 키라. 열쇠처럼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이제 같이 돌아갈 수 있게. 그래서 얘가 지금 요렇게 이 위쪽이랑 아래쪽이 이렇게 평행할 때 평행키라 그러는데, 아무튼 어찌됐든 얘를 키라 그러는데, 키의 치수는 어떻게 기입하나. 왜냐하면 이 키라는 것들이 우리가 이 회전체에서는 자주 볼 수 있는 그러한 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사실은 근데 뭐 표준 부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얘를 조립할 일은 잘 없지만, 아니 그러니까 제작할 일은 잘 없지만, 설계 도면에 나타날 수 있는, 혹은 또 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치수를 어떻게 기입하나를 좀 이해를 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축이었잖아요. 축의 단면을 봤더니만, 아, 여기 있네. 이 단면을 봤더니만 요렇게 여기 요거를 key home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key home의 치수는 요 부분 폭을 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치수를 준다.
이 치수를 준다. 다르게 얘기하면 여기 튀어나온 이 부분의 이 깊이, 얘는 잘 모르더라는 거야. 혹은 얘를 측정하기는 쉽지 않더라는 거야. 얘는 측정하기 쉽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딱 잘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얘를 만들 때 우리가 원통을 만든 다음에 원통을 만들고 이 부분을 홈을 이렇게 파내서 만들기 때문에 요 깊이로 치수를 준다. 네, 깊이로 치수를 준다. 자, 요렇게 주는 이유는 다시 얘기하자면 제작할 때 혹은 측정할 때 얘를 기준으로, 이걸 기준으로 제작하거나 측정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얘가 측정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이제 대개는 원통을 만든 다음에 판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 부분이 측정하기 쉬워서 그렇게 한다. 그 다음에 뭐 이 경우에도 이제 요렇게 요게 정석이다. 요게 정석이다. 그 다음에 굳이 특별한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지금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 요 모서리가 아니고 이 모서리가 아니라 원에 이 만약에 원이 있었다고 치면 그 원이 있었다고 치면 그 이 최정점 그 부분부터 여기까지를 나타낸다. 왜냐? 원래는 얘를 원통을 만든 다음에 그 놈을 깎아내기 때문에 그렇게 치수를 준다. 예. 그래서 이 키 홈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키 홈이 도대체 뭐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혹은 이제 우리가 결국은 이 측정을 할 때 대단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그러니까 지금 측정하기 쉬운 방법으로 치수를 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키의 key home이었는데 구멍이라는 것은 지금 이제 여기가 바깥이 지금 재료가 있고 여기가 빈 곳이죠. 이때도 여기가 폭을 주고 치수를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지금 옆에 이 그림도 지금 보기에 엣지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라 이렇게 원이 있었다고 치면 이 원의 이 높은 점 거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생각한다. 예. 그래야 이제 우리가 설계하기도 쉽고 제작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측정 검사하기도 쉽다. 예, 이렇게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용어를 우리가 또 살펴보면, 오늘 내 사진이 한번 좀 걸리적거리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용어로는 이제 taper라는 용어가 있고 기울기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taper도 뭐 번역하자면 그냥 기울기이고, 기울기는 우리말로 기울기고 있는데, 그런데 두 개의 용어가 정의가 좀 다르다. 그래서 taper는 지금 이제 이런, 이게 뭐라 해야 되나요? 그 기울어진 원통, 원뿔을 지금 자른 거잖아요. 이랬을 때, 이 길이분의 요 지름의 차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L분의 A-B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taper라 그러고, 기울기는 지금 요렇게 요게 L이고, 그 다음에 요거, 결국은 요거 분의 요거, 이게 지금 이제 이 탄젠트 요 세타잖아요. 그것을 기울기라 그런다. 기울기라 그런다. Taper는 그렇지. 결국은 기울기의 두 배에 해당하겠다, 그죠? 네, 기울기의 두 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taper라고 쓰느냐, 기울기라고 쓰느냐, 그러한 부분들을 잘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옆으로 이렇게 끄집어냈잖아요. 이렇게. 왜냐하면 그냥 이렇게 끄집어내면 옆에 기울어진 선이랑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끄집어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이 taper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끄집어냈어요. 10분의 1이라는 것은 이쪽 길이가 10 갈 때 지름이 1만큼 변화한다는 뜻이죠. 얘는 반지름이 25 갈 때 1만큼 변화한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모따기와 라운드 처리된 모서리. 우리 이 라운드 처리된 모서리를 모깎기라 그럽니다. 모깎기라 그럽니다. 모따기는 또 chamfer라 그러고, 모깎기는 이제 라운드라 그러죠. 라운드. 이제 그래서 모따기가 뭔지 모깎기가 뭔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원래 이게 이렇게 이런 여기가 날카로운 그런 원통이었, 이런 이제 여기 원통이 이제 회전체, 원통인데, 근데 그 뭐 꼭 회전체가 아니어도 상관없고, 여기가 지금 이제 이 날카로운데 여기를 이렇게 그냥 깎아주는 거, 그렇게 깎아주는 것을 모따기라는 거야. 모따기. 모따기. 근데 이게 회전체라면 여기가 이렇게 떡 꺾어지고 여기 이렇게 줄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기겠지. 그래서 그렇게 적고, 지금 여기 2, 30 혹은 뭐 이렇게 30 이렇게 적거나, 아니면 여기 2, 45도, 2, 45는 이제 요 각도가 45도라는 뜻이에요. 혹은 이제 이렇게 준다라는 거야. 혹은 얘를 C2라고 쓰기도 하는데, C2라고 쓰기도 하는데, 요 길이가 2인, 2면서 45도인 chamfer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있네. C2라고 썼죠, 그죠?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여기 얘랑 같다라는 거예요. 45도이면서, 그러니까 45도이면서 요 폭이 2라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런 게 라운드 처리되어 있는 거고, 여기 목 따기 돼 있는 거고, 여기도 못 따기 돼 있는데, 치수를 줄 때 우리가 여기까지가 아니라 가상의 교점까지 거리를 주는 것이 옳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지금 우리가 이 모따기나 못 깎이는 경우에는 그 부분들을 엄밀하게 관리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이렇게 사포로 밀 수도 있고, 그냥 그러니까 이 부분의 치수 모따기나 이 못 깎기는 날카로운 부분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치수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오히려 이 원래 그것을 하지 않았을 때의 치수가 더 중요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고. 그 다음에 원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우리가 원호, 지금 원은 이런, 얘를 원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이런 혹은 뭐 이런 혹은 이런 이 각각의 이제 이렇게 된 이제 일부분이 원의 일부분, 얘를 원호라 그러는데, 이 경우에 지름 치수를 줄까 아니면 반지름 치수를 줄까, 그것을 이제 어떻게 나눠야 되느냐, 어떻게 나눠야 되느냐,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지름 치수를 줬을 때 두 개 다 이 원래 도형과 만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지름을 주는 게 적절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렇게 지름 치수를 주려면 여기가 없잖아요, 그죠? 없을 때는 반지름을 주는 게 적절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떡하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상선을 만들어서 지름을 줬죠. 이것도 지름으로 보는 것이 더 명확하거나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얘 같은 경우 여기 AA를 잘랐는데 이게 회전체이기 때문에 지름이 더 적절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원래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들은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손으로 종이에 그릴 때는 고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우리가 여기 또 보면은 또 내가 가렸네. 예, 여기 이제 뭐 이 특히 이제 이유 설계 이걸 흔히 우리가 설변이라 그러는데, 설계 변경 1번, 그러니까 첫 번째 설계 변경을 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설계 변경으로 얘와 얘가 이 치수가 두 개가 바뀐 거죠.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나중에 또 이제 이걸 하다가 설계 변경이 또 일어났어. 그럼 이제 얘를 긋고 설계 변경 2번 이렇게 해서 뭐 또 여기 이제 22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설계 변경, 그러니까 도면을 새로 그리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설계 새로, 요새는 그러니까 컴퓨터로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아주 쉬워졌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면은 얘도 그러니까 설계 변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다 그렸는데 실제로는 얘가 25가 아니라 뭐 24였거나, 그러니까 요 길이를 자로 재보면 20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를 25로 했으면 좋겠다. 25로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할 때는 여기 밑줄을 치고, 뭐 이 경우도 요즘은 그런 경우가 잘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컴퓨터에서는 쉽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 길이를 재보면은 80은 아니겠죠. 왜냐하면 여기 이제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얘도 이제 그러니까 옛날에는 종이가 딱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아주 길게 만들기 어려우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줄여놓고 여기를 80이라고 썼겠죠. 네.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연습 문제는 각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 문제는 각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제 같은 경우에 정면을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될지, 그 다음 몇 개의 투상도로 그려야 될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치수를 줘야 될지, 그러니까 뭐 지금 병렬 치수를 줘야 될지, 직렬 치수를 줘야 될지, 뭐 치수 기준을 어디라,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해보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도 한번 해보시고, 예, 마칩니다.